침칠칠. 뼈만 먹게 생겼어 저러다.
맛있어? <laughs> 오지 마. 저쪽으로 가서 먹어. 오지 마. 네가 이쪽으로 오면 네가 여기 출연을 해야 되는데. 자꾸 딴 데로 가면 어떡해. <laughs> 저리 가. 그렇지. 서연아. 서연아. 치킨 맛있어? 음. 맛있는 걸 몸으로 좀 표현해봐. 엄마 보고 해야지. 여기 보고. 응? 맛있으면 어떻게 하는 거야? 응? <laughs> 맛있으면 어떻게 하는 거야? <laughs>
야, 좀 돌려가면서 살을 뜯어먹어. 뼈만 씹지 말고.
좀 돌려줘 봐봐. <coughs> 어머, 제대로 뜯는데? <laughs> 아빠 옷에 기름 다 묻히지?
뼈 빼줄게.
<coughs> 아유, 살에 들었다. 응. 맛있게 먹어, 서연아. 응, 여기 보고, 서연아, 여기 보고 윙크 한 번만 해줘. 윙크. <laughs> 여기 보고 해야지.
이따가 그거 다 먹고.
서연이 빠이빠이. 이서연 빠이빠이. <laughs>
참 세상이란. <laughs> 떡다리 잡고 삐약삐약. 아.
이서연 빠이빠이. <laughs> 서연아, 맛있어? 음. 얼만큼 맛있어? <laughs> 이만큼 맛있어? 나중에 또 봐. 안녕. <laughs>